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현충원 참배를 시작으로 통합 행보를 시작했고, 김민석 최고는 윤여준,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아이엠에프보다 더한 국가위기 극복을 위해 합리적인 중도보수 세력과 적극 힘을 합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니까 사실상 친일수구 기득권이었던 자칭 보수라 불리던 국힘이 윤석열을 외주삼아 정권을 노린 순간부터 그 보수라는 이름마저 위태롭게 된 것이고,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키고 그 이후 과정에서 국힘의 행보를 보면 보수의 종말로 결론이 났습니다. 민주당은 중도보수 전략을 내세웠고, 결국 애국과 민족의 보수라는 자리는 민주당이, 진보의 자리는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진보당 등이 포진되는 대한민국 정치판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테라포밍이 진행되고 있다 이겁니다. 즉 해방 이후 친일을 근간으로 형성된 수구 친일 기득권 세력들이 윤석열로 인해 괴멸의 길로 들어섰다 이겁니다. 그러니 이재명의 통합은 국민들의 시선에선 이념이 아닌 실용으로 잘사니즘 구현을 위한 민생인 것이나, 윤석열 김건희를 비롯한 내란 세력들의 시선에선 한마디로 완벽한 단죄를 위한 행보로 보인다 이겁니다. 이러니 국민을 위하는 조치가 내란 괴멸의 조치와 일치하는 것이니 저들에겐 얼마나 큰 공포가 되겠습니까? 결국 이재명의 통합이란 내란 세력 괴멸을 위한 헌정수호 세력의 통합이다 이겁니다. 김용민 의원은 이번 대선은 내란 심판 선거입니다. 내란 세력을 벌하기 위해 헌정수호 세력이 최대한 연대할 것입니다. 내란 앞에 모두가 원팀입니다. 이태경 토지자유연구소 부소장은 이재명이 헌정수호 세력을 최대한 묶는 다수파 전략을 구사 중이다. 믿고 밀어주자 라고 밝혔습니다. 김의환 목사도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길게는 윤석열 정권 삼 년, 짧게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이후 오 개월의 시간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내가 생각하는 그림 언어는 더러운 구정물을 막대기로 마구 헤집어 놓은 것 같은 불결하기 이를 데 없는 시간들이었다는 것이다. 구정물은 원래 더럽다. 그럼에도 일정한 시간이 흘러 구정물이 침전되면 겉으로는 다소간 깨끗해 보일 수 있다. 물론 철저히 착시다. 그런데 누군가 막대기로 구정물을 헤집으면 밑바닥에 쌓여있던 오염물질이 죄다 솟구치면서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처참한 장면이 빚어진다. 내게 말하자면 윤석열 정권 삼 년은 그런 시간이었다. 아주 멀리는 봉건주의 국가시대부터 이십 세기로 한정해서 말하면 일제강점기와 해방 후 군사개발 독재 시대를 거치면서 한국 사회에서 만들어진 온갖 더러운 것들이 그러나 팔십칠 년 체제 이후 소위 진보와 보수 정권이 번갈아가면서 집권을 하는 동안 겉으로는 침잠 효과를 노린 측면이 분명히 있다. 그런데 윤석열, 김건희가 최고 권력을 잡으면서 특히 십이 삼 내란 사태 이후 그간 한국 사회의 저변에 쌓여있던 온갖 더럽고 악취나는 것들이 전부 제 정체를 드러내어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광경의 연속이었다고 할 수 있겠다. 지난 오 개월 동안 우리가 겪은 구역질 나는 심리적 고통의 뿌리가 여기 있다고 나는 생각한다. 이재명이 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정됐다. 최근 이재명의 소위 우클릭이 화제거리다. 혹자는 걱정 어린 시선으로 혹자는 환영의 뜻을 표한다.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다. 다만 지극히 개인적인 의력을 피력한다면 이재명의 우클릭으로 이번 대선에서 나의 포지셔닝이 애매해졌다는 당혹감을 살짝 느끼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나는 이재명과 민주당의 우클릭이 대선을 위한 전술이길 바란다. 만약 그것이 전술을 넘어 행여 전략이라면 나는 굉장히 곤혹스러울 것이다. 내가 갖고 있는 문제의식은 단순하다. 한국 사회가 제대로 된 공동체가 되려면 아예 물을 바꿔야 한다는 것이다. 그것은 구정물이 시간이 흘러 침잠해서 겉으로 깨끗해진 것처럼 보이는 것으로는 안 된다. 반대로 구정물을 과감히 버리고 새 물을 받아야 한다. 즉, 그 정도의 근본적인 개혁과 혁신이 필요하다. 그래야 한국 사회가 지속적인 존속과 발전을 담보할 수 있기 때문이다. 만약 이번 대선에서 이재명과 민주당이 집권을 한다 해도 당장의 경제위기 때문에 이른바 먹사니즘, 잘사니즘 같은 이슈에만 시선을 고정시키면 차후 또다시 윤석열 같은 종자가 나와서 막대기로 구정물을 헤집으면 한국 사회는 언제든 엉망진창이 될 수 있다. 따라서 이재명의 시대적 소명은 한국 사회의 구정물을 침잠시키는 것이 아니라 아예 새로운 물로 바꾸는 것이라는 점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것이 지금까지 많은 사람이 이재명을 지지한 참 이유다. 이재명과 민주당이 바로 그 길을 갈 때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천오백여만 명의 민주시민이 언제나 그 곁을 함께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런 이재명의 진격에서 국힘 경선에 탈락한 홍준표는 정계 은퇴와 국힘 탈당을 밝혔습니다. 홍준표는 내일 삼십 년 정들었던 우리 당을 떠나고자 합니다. 더 이상 당에서 내 역할이 없고 더 이상 정계에서 머물 명분도 없어졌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겠습니다. 갈등과 반목이 없는 세상에서 살았으면 합니다. 이에 대해 정규재 대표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홍준표의 실패는 한국 정치, 특히 국힘당 정치 풍토에 대한 과적응의 결과다. 국힘당은 빨리 사라져야 한다. 그래야 보수가 새로 태어난다. 국힘당 선관위를 보면 구역질이 난다. 국힘당 중진이라는 놈들이 경선 진행 중에 한덕수를 불러들이는 당이다. 나는 그런 모욕을 어디서도 보지 못했다. 그 순간 홍준표는 경선판을 걷어치우라고 고함을 질렀어야 한다. 그런 엉터리가 어디 있나.
국힘당 당원들이 김문수와 한동훈을 선출한 것은 오늘날 국힘당의 분위기를 잘 보여준다. 김문수는 누가 뭐래도 국힘당의 폐쇄적인 노선, 즉 친윤과 불법 계엄을 정당화한다. 그 위에 선거부정론에 몰입한 대중을 켜겨이 안고 있는 정당이다. 한동훈은 지난 시절 검찰 독재 정권의 한가운데서 윤석열과 함께 칼춤을 추었던 정위치의 인물이다. 윤석열의 유전적 복제품이다. 나는 바로 그 때문에 윤석열을 단 한 번도 나의 대통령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고 한동훈의 그 건방진 말꼬리가 치켜 올라가는 언성을 듣게 될 경우에는 차라리 내 귀를 막았던 것이다. 그들은 지옥에서 올라온 자들이다. 홍준표의 퇴장과 함께 국힘당은 시장에서도 개혁에서도 더 멀어진다. 물론 이런 분석조차 의미가 없다. 평생의 관료, 평생의 기회주의자 한덕수가 하명을 기다리고 있다. 국힘당은 너무도 음모론적이고 가식적이다. 그런 정당이다. 나는 정말 국힘당이 싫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니까 국힘의 선택이 극우 윤석열 김문수, 술 안먹는 윤석열 한동훈, 올드 윤석열 한덕수라는 건 또다시 내란수계 윤석열을 후보로 갖겠다는 것이니 이제 국힘은 끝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수락연설 중 일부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이재명은 민주당의 후보이자 내란 종식과 위기 극복, 통합과 국민 행복을 갈망하는 모든 국민의 후보입니다. 더 낮은 자세로 정치의 사명이자 대통령의 제일 과제인 국민 통합의 책임을 확실하게 완수하겠습니다. 현직 대통령의 어처구니 없는 친위 군사 쿠데타는 대화와 타협을 배제하고 상대를 말살하고 군정을 통해 영구 집권을 하겠다는 저열한 욕망에서 비롯됐습니다. 공존과 소통의 가치를 복원하고 대화와 타협의 문화를 되살리는 것이 내란이 파괴한 민주주의를 복원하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 성장의 기회와 그 결과를 고루 나누는 것이 양극화를 완화하고 함께 잘 사는 세상으로 나아가는 원동력 아니겠습니까? 민주주의 복원이 바로 국민 통합의 길입니다. 성장 회복이 국민 통합의 길입니다. 격차 완화가 바로 국민 통합의 길입니다. 불평등과 절망, 갈등과 대결로 얼룩진 이 구시대의 문을 닫아버리고 국민 대통합으로 희망과 사랑이 넘치는 국민 행복 시대를 새롭게 활짝 열어제치겠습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